저는 소개받은 소화기내과 이창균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맡은 주제는 조기 대장암을 내시경으로 어떻게 치료하는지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제목에 보시는 것처럼 그냥 대장암이 아니라 조기 대장암이죠. 그러니까 초기 대장암. 진단이 일찍 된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을 하지 않고 내시경으로도 치료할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서로 다른 환자의 내시경 검사 소견이 되겠는데요. 여기 직장인데 직장의 거의 동일한 위치에 동일한 형태의 거의 동일한 크기의 종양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조직 검사를 해보면은 둘 다 이제 암세포가 조금씩 나왔던 그런 환자가 되겠고요. 이 두 명의 환자는 서로 다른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왼쪽의 환자는 이제 복강경으로 수술을 받아갖고 복강경으로 절제를 하였고, 오른쪽의 환자는 내시경 시술을 해갖고 종양만 절제를 했는 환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진행성 대장암은 당연히 수술을 받아야겠죠. 하지만은 초기에 일찍 발견만 된다고 하면은 조건이 잘 맞는 경우에는 내시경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내시경 치료는 예상하시는 것처럼 이제 배를 뭐 이렇게 개복을 한다거나 복강경으로 뚫거나 전신 마취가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 내시경이라고 하죠. 수면 내시경을 받으면서 내시경 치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고, 따라서 안전성이 높고 비용도 적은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장암의 치료를 그림으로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것은 이제 외과 절제술이 되겠죠. 과거에는 다 개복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로봇 수술, 복강경 수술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 또 직장암과 같은 경우에는 수술의 범위가 협소하기 때문에 로봇 수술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과 절제술을 하면서 필요한 경우에는 항암 치료를 병행을 하고요. 또 직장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 전 또는 후에 이 방사선 치료요법을 같이 시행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제인 초기암인 경우에는 내시경 절제술이 중요한 치료 방법으로 이제 자리매김을 했지요. 그러면 모든 환자에서 내시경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초기인데요. 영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쉽게 표현한 건데 흔히 말하는 경계성 종양이랄지 암세포가 아주 표층에만 국한된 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기인 경우에는 수술보다는 당연히 내시경 치료를 우리가 권하고 있고요. 이제 1기, 2기, 3기, 4기라고 보통 이제 암의 병기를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1기 중에서도 깊은 암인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깊은 암인 경우에는 내시경 치료를 했다고 하더라도 추후에 임파선 전이의 위험성이 꽤 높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수술을 먼저 보통 권고를 하고요.
1기 중에서도 얕은 암이라고 했어요. 얕은 암이라고 하는 거는 암세포가 좀 자라게 되면은 아래쪽 자꾸 깊이 들어가거든요. 점막층을 넘어서 점막 하층이라고 했는 그런 층이 있는데 점막 하층의 깊이가 1000 마이크로미터라고 합니다. 0.01 이제 밀리미터라고 하는데 그 안에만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가 특별한 수술 없이 내시경 치료로도 가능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오신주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병기 설정을 위해서 세 가지를 보게 되는데 암세포가 얼마나 깊이 들어갔느냐, 침윤의 깊이를 보고요. 그 다음에 임파선이나 다른 장기, 간이나 폐에 전이가 있는지를 세 가지를 살피게 됩니다. 그래서 몇 가지 검사를 하게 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내시경 검사가 되겠죠. 내시경 검사를 하는데 요즘에는 내시경 검사를 기본적으로 하면서 내시경 기기에 특수한 영상 필터가 달려져 있습니다. 특수 카메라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이 종양이 암인지 아닌지 혹은 이 암세포가 얼마나 깊이 들어갔는지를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내시경 검사를 하고 또 한 가지는 내시경을 통해서 초음파 기계를 삽입을 합니다. 초음파 기계를 집어넣어서 이 초기 암이 얼마나 깊이 들어갔는지, 깊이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깊이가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깊이 침범한 암이 아니라고 판단된 경우에는 우리가 CT를 찍어보죠. CT를 찍어봐서 임파선이랄지 간이나 폐, 또 다른 데 전이가 없는 것으로 판단된 경우에 내시경 치료를 적극적으로 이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검사를 통해서 전이가 없고 깊이가 얕고 또 조직 검사 같은 걸 해봤을 때 암세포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분화도라 그러는데 암세포가 좀 안 좋은 암세포가 나온 경우에는 보통 수술을 권하고요. 비교적 얌전한 암세포로 판단되는 경우에는 내시경 치료를 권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빨리 검진을 받고 빨리 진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0기 또 1기 중 얕은 암, 조직검사에서 양호한 암 소견인 경우에는 내시경 치료를 받습니다. 그럼 실제 어떻게 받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아주 수십 년간 치료해온 방법은 이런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용종절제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방법을 이용하는 건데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초기 암 환자가 되겠습니다. 이 환자인 경우에는 이 암 밑에다가 주사침을 통해서 점막 하에 이렇게 액체를 주입을 해갖고 이 암 병변을 쭉 들어 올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길다란 원통형 올가미를 둘러 씌워가지고 이 암 조직만 이렇게 절단을 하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이제 과거부터 쭉 사용해오던 이제 폴립 절제술 혹은 내시경 점막 절제술이라고 하는 건데요. 방법이 간단하고 금방 시술이 끝나죠.
이 보시면은 이 환자의 경우에는 이게 지금 제 손인데요. 손의 하나를 다 차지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종양입니다. 그래서 종양이 다 크다고 나쁜 암은 아니거든요. 종양이 커도 아주 초기암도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발견만 빨리 되고 조건만 맞으면 이렇게 엄청나게 이게 얼마나 컸는지 종양을 절제하고 보통 항문으로 빼내게 되는데 나오질 않아갖고 빼는 데만 30분이 걸릴 정도로 엄청나게 큰 혹인데 이렇게 내시경으로도 치료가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간단한 방법으로는 치료가 안 되는 암도 있고 초기 암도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병변이 넓게 퍼져서 넓은 위치를 차지한다거나 단순히 올가미로는 한 번에 절제가 안 되고 조각, 조각, 조각을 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조각, 조각, 조각을 내면 대부분 다 재발이 위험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한 번에 내시경 치료로 다 절제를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지금 보시는 경우는 한 10cm 정도 되는 큰 종양이 되겠는데 이 내시경 칼을 이용해서 종양만 이렇게 제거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의 크기뿐만 아니라 장벽에 어떻게 붙어 있는지, 장은 이게 꼬불꼬불 하잖아요. 꼬불꼬불 하니까 종양이 구불구불한 장벽을 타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각 조건을 잘 따져갖고 예상되는 암의 깊이와 장단점을 따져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내시경 의사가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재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재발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도록 한 번에 일괄 절제라고 하죠. 한 번에 모든 종양을 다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그러면서도 환자에게 안전한 치료, 우발증이나 합병증의 발생이 없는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점막절제술과 내시경 점막하 박리술입니다. 아까 보셨던 첫 번째 방법은 간편하고 짧은 시술 시간을 갖지만은 그로 제거가 안 되는 경우에 내시경 점막하 박리술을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기술적으로 어렵고 시술 시간도 길고 이제 우발증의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그럼 실제 어떻게 되는지 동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내시경 점막하 박리술이라고 하는 거죠. 실제 내시경 올가미술로는 제거가 안 되는 넓은 초기암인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사침을 이용해서 종양의 밑에 부분을 내가 이렇게 파랗게 염색약을 넣어가지고 종양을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린 다음에 종양이 충분히 쭉 들어 올려진 것을 확인하고 나서 저희가 이제 칼을 통해서 이렇게 이 칼로 종양의 주변을 이렇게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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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단을 해나가는 과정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점막의 밑에 종양을 쭉 들어 올리고요. 주사를 통해 들어 올리고 다시 칼을 집어넣어서 그 밑에 부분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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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절단을 해나가면 종양을 부분 절제하지 않고도 크게 하나로 완전 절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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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병변을 자르다 보니까는 시간이 적어도 1시간에서 많게는 한 2시간 정도 시술 시간이 소요됩니다만은 아까 방법에 비해서는 종양 전체를 완전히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전체 종양이 다 절제가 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혈관 같은 것들이 보이면은요, 지혈을 해가지고 피가 나지 않도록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전체 다 절단된 화면을 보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들도 이제 우발증, 합병증이라고 그러죠. 이제 생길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런 출혈 같은 게 가장 걱정되는 것이죠. 보통 이렇게 시술 중에 출혈이 되는 경우가 아주 흔하거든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내시경 치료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가 나는 경우에는 이 클립이라고 하는 건데 일종의 꼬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시경을 통해서 이렇게 피가 나는 부분을 딱 지혈 치료를 하게 됩니다. 바로 시술 도중에 바로 지혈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자들은 큰 문제 없이 깨끗하고 안전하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간혹 내시경 지혈이 불가능한 경우, 큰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응급수술이랄지 혈관 색전술 같은 응급시술들이 아주 드물게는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가능성을 대비해서 보통 이런 시술을 할 때는 입원 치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시술하고 나서 치료 후에 퇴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간혹 뒤늦게 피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이런 치료받은 환부는 보통 한 달 정도 아무는데, 살이 차는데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 와중에 뒤늦게 피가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퇴원하셔갖고 집에 대변을 보실 때 피가 조금 묻어나오는 경우는 큰 문제는 없지만 피의 양이 많이 나오는 경우에 지속적인 출혈이 있을 때는 빨리 내원을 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간혹 가장 걱정되는 경우는 내시경 치료하다가 천공이 되는 경우인데요. 아까 일반적인 내시경 점막절제술인 경우는 아주 그 빈도가 드물지만 크기가 큰 혹을 제거한다고 하거나 아니면 내시경이 암 조직이 막 파고 들어가지고 섬유화가 있다거나 한 경우에는 간혹 장벽에 천공이 되는 그런 합병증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도 대부분은 내시경 치료를 통해서 대부분 안전하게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 그렇지만 때로 응급수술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반드시 입원 하에서 모든 안전망을 다 준비된 상태에서 치료를 할 수 있겠습니다. 내시경으로 치료한 다음에는 보통 1, 2일 정도 입원 관찰을 하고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경구 식이 섭취를 한 후에 퇴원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태어나서 외래를 오시게 되는 경우 일주일 뒤 오시는데요. 일주일 뒤 오셔갖고 환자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조직검사 결과를 봅니다. 거기 봐가지고 이 조직검사에서 나쁜 소견이 없는지, 나쁜 소견이라 하면 추후에 다시 재발할 위험성이 없는지를 보게 되는 것인데, 암세포가 얌전한 건지, 또 깊이가 아주 깊진 않은지, 또 종양의 주변에 미세한 임파선이나 혈관 침범이 없는지를 보고 이런 것이 없으면 아, 깨끗하게 완전 절제가 되었다고 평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내시경 치료나 외과 수술이 성적에 큰 문제가 없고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죠. 하지만 내시경적으로 당연히 안 되는 경우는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경우이고요. 조직검사 결과를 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좋은 소견이 없고 좀 안 좋은 소견이 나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추가적으로 수술을 합니다. 자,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으로 잘 제거를 했는데 일주일 뒤에 외래에서 봤더니 조직검사에서 좀 깊이, 예상보다 깊이, 기준점보다 넘는 깊은 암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외과 교수님께 말씀을 드려서 그 주변의 임파선들을 다 드러내고 암이 있던 부분을 추가적으로 복강경으로 제거하는 수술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슬라이드가 되겠고요. 외래 진료를 오시게 되면은 우리가 내시경이나 조직검사 결과 CT 등을 통해서 내시경 치료가 가능한지 우선 살펴봅니다. 살펴봐서 내시경 치료가 가능하지 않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외과로 의뢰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내시경 치료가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입원을 합니다. 입원을 해서 그 실시간으로 검사를 해보고 치료가 가능한 경우에는 치료를 하고 1, 2일 후에 큰 문제가 없으면 퇴원을 해서 일주일 뒤에 오셔가지고 조직검사 결과를 보고 상태도 안정적이고 조직검사에서 아까 말씀드린 나쁜 소견이 없는 경우에는 치료가 끝나지만은 나쁜 소견이 있는 경우에는 추가 수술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